영화 카일라스 가는 길 세 번째 순서입니다. 어머니와 아들은 몽골의 울란바토르를 시작으로 고비 사막까지 남하해서 서쪽의 알타이 산맥으로 이동한 후 카자흐스탄을 거쳐 타지키스탄으로 이동했는데요. 그곳에서 파미르 고원을 넘어 티베트의 성스러운 카일라스 산으로 향했습니다. 연신 부처님을 외며 고비 사막을 오르는 어머니의 모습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모두 잘 계신가요? 일주일 만에 잠시 도시로 나왔습니다. 여전히 잘 쉴 수도, 잘 씻을 수도, 잘 잘 수도 없는 환경이지만 그래도 새로운 세상을 보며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동안 매일 여덟 시간 가까이 푸르공을 타고 이동했습니다. 가이드와 후배가 놀랄 정도로 어머니는 엄청난 에너지로 고비 사막을 누비고 계십니다.
우와, 부처님, 부처님, 부처님. 와, 이쁘다, 야. 어째 너는, 와, 향기 좋다. 아이고, 세상에. 이 먼 곳에 와가지고 너가 일어나. 행복하도다. 부처님 뭐라고 표현을 해야 좋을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 당시로 돌아간 거, 그 당시로 그, 아우, 귀도 간지럽고, 예.
그동안 아홉 날을 무사히 보내고 이런 하루의 여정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홉 날 중에 이틀을 바람 부는 들판에서 야영을 하고 이틀을 이름만 호텔 같은 곳에서 머물고 하루는 날이 저물어 어느 할아버지 댁에서 나흘을 전통 게르에서 묵었습니다.
음, 우리, 우리 고양이들은 안주고정 밥이 있는가.
아홉 날 중에 이틀 샤워를 하고 사흘 정도 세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시 도시로 나올 때 소식 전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이곳에 와서야 깨달았습니다. 고비 사막이 얼마나 거대한지. 실제 고비 사막은 알타이 산맥까지 뻗쳐 있어서 알타이 산맥 인근에서도 낙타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여정을 응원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좋습니까?
예, 좋고 말고요. 지구 끝에 왔는가 싶은데, 지구 끝인가 싶은데, 아, 안 힘듭니다.
안 힘듭니까?
숨이 좀 찹니다.